아, 왼쪽에 있다고? 아, 그래? 아우, 너무 신난다, 근데. 처음으로 해보고, 거기 또 버킷리스트잖아. 버킷리스트에서 이제 하나가 이제 딱 실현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해도 돼.
어, 그치, 이제 찍 해도 되는 거잖아. 하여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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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도 되게 예쁘다. 어. 아저씨! 일어나봐요. 어, 이거 풀어줘. 아저씨 눈이 안 보이나 봐. 어, 어, 예! 우! 아, 예! 아, 어떡해, 이거, 엄마. 끝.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이거는 뭐야?
와, 여기 엄청 좋다.
와!
근데 저기 봐, 엄청 이뻐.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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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어, 왜 이렇게 더워?
그러니까 더우니까 빨리 들어가죠.
그니까. 옷을.
야, 그거만 갖고 가면 되는데.
아니, 어제 밤에 딱 넣어놓고 잤거든?
그러면 제일 무서운 거예요. 너 오른쪽에 탈래? 왼쪽에? 앉아요? 어, 엄마! 엄마! 왜 안전벨트 없어요? 네. 그럼 이거 어떻게 날아? 이게, 이게 여의 안전벨트.
네, 출발할게요.
천천히 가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아, 엄마!
아, 나 너무 죽을 것 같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저희 빨리 내려주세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발 가. 발 가. 가. 발 가. 발 닿는다니까? 일어서. 알았어요. 일어서 봐, 일어서 봐. 일어서 봐. 아니, 아니. 발 닿는다고요. 땅에 닿는다고.
아, 마지막에 뭐야?
가자.
그래서 이게 나머진 거는 그만큼 무섭지 않대.
아, 봐봐, 사람들이 다 타잖아.
나는 안 타. 아, 저 사람들이랑 같이 타. 나는 안 타.
산을 한 여섯 시간 동안 걸어서 그다음에 이제 압록강에 딱 도착했는데 딱 건너는데 가슴까지 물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서워요 막 소리 이렇게 지르니까 뒤에서 군인들이 총이 두 방이 울렸어요. 뛰려고 이러다가 돌을 헛디뎌서 물살에 떠내려갔어요. 다시는 엄마 아빠 얼굴 못 보겠다. 아 이제 난 죽었구나. 아 빨리 이제 가자 빨리. 진짜 빨리 가자니까. 어? 어? 아, 이거 엽전으로 하는데요? 예쁘다. 우와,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아, 오백 원이에요? 아. 우와, 이거.
이렇게 저기서 바꿔갖고 결제해갖고.
아, 저쪽에서 바꿔가지고.
도시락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아.
보통 사람들 어, 얼마나 사요?
한 명당 오천 원씩.
아, 그거면 배부르게 먹어요?
적당히 먹어요.
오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할까?
어, 그래? 그러면 저희 어
골라서 드시는 거예요, 맛있는 거.
아.
각자 골라서 먹고 싶은 거 골라서 드시면 돼요.
아.
이 진짜 동이에요?
엽전, 옛날.
어, 다 눈양식이에요?
네, 기본이 다 메뉴 다.
그래요? 이렇게 하면 얼마 못 먹겠다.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 저희 한 번 넣었어요?
네, 무지개 나오죠?
색깔 엄청 예쁜데?
다 됐어.
어, 너, 난 이제 가서 먹을 거야.
아. 그거 그냥.
응.
와, 사람 갑자기 많아졌다.
어, 아무거나.
어, 여기, 여기 김치 있는데?
줄 봐. 아, 열다섯 명 돼. 나 너무 배고파.
그냥 가자. 그래서 김치 먹지 말고 다른 거 먹어.
근데 또 이제 다른 데 가서 또 없으면 다시 여기로 오면 어떡해.
저 나처럼 아까 빨리빨리 사지 그랬어.
아, 순대 먹을까? 우리 그때 처음 왔을 때 만두 있, 있지 않았어?
만두 아까도 지나왔잖아. 순대 먹는다고?
어, 아까 그 아줌마.
아, 아까 거기서 사지 그랬어. 저기도 순대 있었는데. 아니, 뭐 살 건데?
이거 계란말이. 아니면 순대 떡볶이?
아, 빨리 가, 그러면.
어, 더워.
Why I always whisper when vagabonds are passing by. Tend to keep myself away from their goodbye. Away. But I am not going anywhere. I am not going anywhere.